선택 시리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선택하는 과정에 반드시 사단이 개입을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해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단이 주는 생각들이 많아요. 가룟 유다를 통해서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 그 선택을 하고 안 하고는 가룟 유다에게 달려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는 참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된 것이다. 근데 우리의 생각 속에 일어난 수많은 생각 가운데 어떤 것은 성령님이 주신 생각이고요. 어떤 것은 내 생각이고요. 어떤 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마귀가 주는 생각을 선택하면 우리 인생은 가룟 유다처럼 됩니다. 어, 지난주에는 창세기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사라가, 사래가 어, 자신들에게 아이가 없으니까 자꾸 자기 남편을 닥달을 하는 거예요. 네. 내 몸종 하갈이 있으니 하갈과 동침해서 아들을 낳으라고. 근데 그때 그 사래가 그런 말을 했어도 그 사래의 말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는 선택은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그것은 아브라함의 자율권입니다. 사래의 말을 비록 자기 아내의 말이지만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 선택과 결정은 아브라함에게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때 사래의 말을 듣지 말았어야 돼요. 아무런 생각 없이 사래의 말을 덥석 들어버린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아브라함의 가정이 불행하게 되는 지름길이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의 가정에 분란이 생긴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아무리 친한 사람의 말이라도요, 분별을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그 속에 우리의 함정이 들어있어요. 아무리 아내의 말이라도, 아무리 내가 존경하는 남편의 말이라도 그 속에 함정이 있을 수 있어요. 잘 분별을 해야 돼요. 그냥 덥석 받아고 그냥 결정해 놓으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지경에 갈 수도 있는 것이다. 인간관계에서 오늘은 우리의 상황, 우리의 상황이 펼쳐졌을 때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단을 할 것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좌우한다니까요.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나의 이전에 선택했던 결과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오늘 십삼 장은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조카 롯과의 관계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 가운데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다. 날마다 그의 재산이 늘어나는 거예요. 거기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함께 동행하고 있거든요. 함께 사는 거예요. 워낙 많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시작하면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멘. 오늘 오신 여러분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잘해야 돼요. 그런 복이 임해도 우리가 선택 잘못하면 그것 때문에 망해요. 근데 분명한 것은 사람이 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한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새벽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수고해서 돈 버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의 복을 부어주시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분들 몇 분 봤습니다. 감당이 안 된대요. 그냥 이렇게 해도 돈이 들어가도 저렇게 해도 돈이 들어오고요. 그냥 손만 대면 다 돈이 되죠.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까? 음, 아멘 하지 마세요. 그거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어쨌든 아브라함의 가정에 이런 복이 임하는데 항상 이런 물질의 복이 오잖아요. 그러면 항상 분란도 같이 와요. 갈등이 항상 같이 옵니다. 그래서 어떤 갈등을 하게 되냐면 거기 보세요. 육 절. 육 절 시작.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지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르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서 거하였다. 이게 처음에는 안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아브라함의 가축이 늘어나죠. 롯의 가축이 늘어나죠. 풍부해지니까 점점 이게 문제가 생겨요. 가만히 보면 가정도요. 이게 우리가 적당히 이렇게 부가 있을 때는 부부간에 아주 사이가 좋아요. 근데 어느 날 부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꼭 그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재정이 넉넉하면 은혜로울 것 같잖아요. 재정이 넉넉하면 싸움 나요. 꼭 사탄이 틈을 타더라고요. 꼭 그렇습니다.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그래요. 항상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이 리더는 빨리 상황 판단을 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가정의 리더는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불러요. 야, 너나 나나 우리 한 골육인데 너의 목적하고 나의 목적 이렇게 싸워서 되겠냐? 이러다가 너랑 나랑 의인하겠다. 그러니까 이, 이쯤 돼서 너는 너대로 가고 나는 나대로 갈 테니까 우리 여기서 좀 이제부터는 서로 따로 떨어져 살자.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우선권을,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거기 한번 보세요. 뭐라고 선택을 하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구 절.
팔 절부터 읽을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러니까 삼촌답게 아브라함이 어른답게 우선 선택권을 롯에게 준 거예요. 그러면 그 롯이 이제부터는 어디를 선택하든지 그건 롯의 자율권입니다. 롯이 이쪽을 선택하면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난 이쪽으로 가겠다. 내가 이쪽을 선택하면 나 이쪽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우선권을 준 거예요. 여기서 이제부터 중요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 보세요. 그 밑에 보면 이에 십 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그래서 결국은 그 땅을 십일 절에 보면 롯이 요단 들을 온 들을 택하고 그쪽으로 갔다 그랬어요. 근데 십삼 장에는 결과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십사 장에 가보면요, 롯이 그 요단 들을, 요단 들을 선택가서 그 소돔성에 사는 동안에 주변에 있는 연합군, 연합군들끼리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롯이 소속되어 있던 그 롯, 롯이 소속되어 있던 소돔 고모라 이쪽 연합군이 졌어요. 그러니까 롯과 그 가족이 다 체포되어 갔어요. 네. 얼마 후에, 얼마 후에 분명히 이것은 롯의 선택이죠. 그리고 여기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십구 장에 가보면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를요 유황불로 멸하십니다. 네. 하나님이 멸하시기 전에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롯에게 천사들을 보냈어요. 얼마 있으면 하나님이 이 소돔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빨리 머물지도 말고 뒤돌아보지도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 근데 롯의 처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고요. 롯의 그 사위들, 청혼한 사위들은 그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가 그때 다 망했어요. 롯의 두 딸과 롯이 산으로 이제 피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롯의 가정이 다 깨졌어요. 깨졌어요. 롯의 가정이 완전히 풍비박산나고 말았어요. 누구 선택이죠? 롯의 선택의 결과입니다.
롯의 선택의 기준이 뭐였냐? 다시 한번 보세요. 다시 보면 롯의 선택의 기준이 뭐냐? 십 절입니다. 십 절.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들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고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전이었는 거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에덴 동산 같이 보였다 그 말이에요. 에덴 동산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보인 거예요. 롯의 눈에 그 소돔성이 에덴 동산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말할 것도 없죠. 주저할 것도 없이 요단들을 딱 선택해서 갔는데 가자마자 거기서 가정이 패망되고 풍비박산나고 그런 거예요. 선택의 자율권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이 롯의 사건을 통해서, 롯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은 선택의 기준을 어디에다 둘 거냐 이게. 지금 롯은 우선 당장 보이는 것을 보고 선택을 한 거예요. 우선 당장 보니까 물이 넉넉해 보이죠. 에덴 동산처럼 보이죠. 그 이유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우선 당장 아름답게 보이는 것을 가지고 그런 선택의 기준을 삼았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사단의 전략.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어느 날 뱀이, 성경의 삼 장 일 절에 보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사단의 상징이에요. 뱀이 하와가 있는 곳으로 왔어요. 그리고 점진적으로 접근해서 하와와 대화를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이 나무의 실과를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뱀이 뭐라 그러냐면 정말로 그랬냐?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서서히 뱀과 대화를 하면서 하와의 믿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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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단과는 절대로 대화하면 안 됩니다. 비진리의 사람들과 대화하면 우리가 무너집니다. 어느 순간에 무너져요. 대화하지 마세요. 아, 난 전도하려고 그런다고 자신 있으면 하세요. 근데 전도 당합니다. 전도 당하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 이게요. 나중에 뱀과 이 하와가 대화하다 보니까 나중에 거기에 전도가 되는 거예요. 점점. 나중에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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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요. 그러니까 하와가 이렇게 나무의 실과를 보니까 뭐라 그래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 이게 뭐예요? 보는 것에서 사탄이 우리의 눈을 가려온다는 거예요. 먹음직, 보암직. 그 실과를 보는 순간에 아, 이거 먹음직하네? 보암직하네? 이러는 거예요. 돈 다 털립니다.
선택의 기준이 보이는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마태복음 사 장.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하는데요. 네, 예수님도 그렇게 미혹을 당했어요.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예수님이, 예수님의 방법이고요. 팔 절부터 봅니다. 팔 절부터 두 번째. 시작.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곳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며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뭘 준다고? 이 아름답고 휘황찬란한 영광을 내게 주리라. 줄 수도 없어요. 근데 사단이 속인 거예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올려가더니 아름다운 막 그냥 빛과 번쩍한 이 세상을 다 보여주더니 내게 절만 해라고. 한 번만 하라고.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줄 거야. 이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사단은 보는 걸 가지고 우리를 미혹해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의 기준을 우선 당장 보이는 곳에 두면 안 됩니다. 요즘에 처녀 총각들이 자기 평생을 살아갈 배우자를 구할 때요, 스펙을 본대, 스펙. 위험합니다. 그리고 겉 모양을 본대. 저같이 키가 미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이 마지막 때는요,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안목의 정욕. 한번 보세요. 요한일서 안목의 정욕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한다 그랬습니다. 자, 요한일서 이 장으로 갑니다. 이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세의 자랑이다. 거기 보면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안목의 정욕 있잖아요. 안목. 안목이란 말이 눈으로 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사단의 전략이 뭐냐? 눈으로 보는 걸 가지고 우리를 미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휘황찬란한 곳에 항상 보면 타락이 항상 있어요. 우리의 이 선택의 기준이 뭡니까? 중심을, 예, 본질을 보라요. 본질, 본질. 예? 물건으로 말하면 얼만큼 실용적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선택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보이는 안목의 정욕만 가지고 우리가 선택했다가는 평생 후회할 수 있어요. 평생은 아닐지라도 어쩌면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후회할 수도 있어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다니엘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다니엘서 일 장을 펴놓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에 보면 다니엘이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그리고 거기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일 장 삼 절. 다니엘서 일 장 삼 절. 시작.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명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귀족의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아름다우며 모든 재주를 통달하며 지식이 구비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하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방언을 가르쳐라. 그래서 여기 보면 아무나 데려다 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 보면 오늘날 말하면 머리 좋고 명석하고 인물 좀 있고 좀 허우대도 좀 튼튼하고 이런 사람들을 포로 중에서 뽑아라. 그러니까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뽑혔다는 것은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분명히 왕이 그랬어요. 기준을 얘기해 줬어요. 포로로 잡아온 사람 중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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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대개 대여섯 가지 기준이 있어요. 이 기준에 따라서 사람을 뽑아서 앞으로 내가 쓸 거니까 이들에게 바벨론의 방언도 언어도 가르치고 좀 문화도 가르쳐서 왕 앞에 모셔오게 하라. 특별한 은혜죠. 사실은 인간적으로 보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여기에서 그쪽을 선택하면 인간적으로 보면 이들이 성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왕 앞에 서니까 최소한도 장관 자리는 얻을 수 있어요. 장관 자리. 아무리 안 얻어도. 네. 그런데 거기 보면 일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다니엘은 마음에 결정하기를 나는 절대로 절대로 왕의 진미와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 그러니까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뭘 선택한 거예요? 신앙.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에게 주어질 여러분 손익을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이쪽 길을 선택했을 때 내게 얼만큼 유익이 될 것이다 라고 먼저 생각하면 우리는 분명히 실패합니다. 내 신앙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길이 바로 말씀대로 사는 길인가? 기준에 있어야 돼요. 그 기준에 그것이 있어야지. 아, 이 길을 가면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이 길을 가면 내가 출세를 하고 이 길로 가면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유명해지고 이런 거를 선택했다가는 큰일 난대. 그러니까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들은요 그러잖아요. 절대로 내가 이방신에게 섬기는 이런 것을 먹음으로써 내 몸을, 그 말은 내 신앙을 더럽히지 않겠다.
그 기준이 뭐냐? 신앙의, 신앙적 정결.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내가 정결한 이 정결, 순결을 버리지 않겠다. 믿음의 순결. 거기다 써놓으세요. 믿음의 순결. 명예냐, 물질이냐, 아니면 믿음의 순결이냐 할 때 우리는 선택의 기준이 뭐가 돼요? 믿음의 순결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우선 당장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믿음의 선, 미안한 얘기인데요. 요즘 이 처녀 총각들이 이게 참 순결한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답니다. 어렵대요. 크리스찬 빼놓고. 아, 크리스찬들 중에도 있대요. 순결성을 잃어버린 친구들이. 육신의 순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서 영적인 순결을 지키는 것은 생명이에요, 생명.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욕을 먹고 비난을 받고 때로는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 영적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얼만큼 애쓰느냐 이거. 우리는 가만히 보면요, 신앙의 깊이가 낮아요. 기도하는 것도 얼만큼 유익이 될 것인가를 따지고 기도하더라. 내가 이것을 해서 얼만큼 돈을 벌고 내가 얼만큼 사람들에게 이런 것에 우선 당장 보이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기준이 되고 기도의 제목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한 단계 높아져야 돼. 그것보다는 내가 비록 다니엘과 그 친구들처럼 그 장관 자리를 내가 못 받는다 할지라도 나의 믿음의 순결을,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이쪽 길을 선택하겠다. 아멘. 아멘. 크게 하세요. 이 시대에 우리는 그런 믿음이 아니면 시대를 이겨나갈 수. 근데 우리에게 마귀가 자꾸 주는 마음이 뭐죠? 합리화. 합리화는 마귀가 주는 전략. 아, 괜찮아. 어, 뭐 저기 보니까 집사님도 그렇고 장로님도 그렇던데. 아, 집사도 집사 나름이고 장로도 장로 나름이지 무슨. 그런 사람 보면 됩니까? 제대로 하는 사람을 봐야지. 우리는 항상 선택의 기준에 있어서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의 순결을 지키는 방법을, 그 방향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왔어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탄생을 했습니다. 출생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요단강에서 회개하시오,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요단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유대 사회에서 유대교, 유대교회가 유대 사회를, 유대교가, 유대교가 유대 사회를 딱 점령하고 있던 시대에 이 사람들은 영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 율법적, 그냥 의식적. 의식은 있는데 영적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서 이상한 막 새로운 뭔가 프레시한 아주 신선한 복음을 듣는 거예요. 회개하시오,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막 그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막 다가옵니다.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그때 yes가 no가를, 아, 미안합니다. 일본 말을 썼는데 yes냐 no냐를 말하는 것은 세례 요한의 선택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마음에 아 그렇습니다. 아 제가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단이 되는 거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 유대인들이 시작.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거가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주저하지 말아요. 드러내고 말했다는 것은 주저하지 않고 그 말이에요. 그가 주저하지 않고 하는 얘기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네. 여러분 같으면 말할 수 있겠어요? 단호하게? 아, 우리는 말할 수 있지. 근데 다른 사람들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웅성웅성하면서 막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세례 요한 막 그랬을 거예요. 막. 예. 엄청난 무리들이 그를 둘러싸고 말하기를 당신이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조상 때부터 지금까지 메시아를 기다려오고 있는데 당신이 혹시 메시아입니까? 선택은 세례 요한이 하는 거예요. 있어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다. 그럴 때 이렇게 세례 요한처럼 말해야 돼요. 아니에요. 그건 담임 목사님을 모셔다가 기도 받으시고요. 담임 목사님 모셔다가 또 심방 받으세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에게 한번 상의해 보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 얼마나 멋있어요. 참 멋있습니다. 저 같아도 이거 쉽지 않다니까요. 예? 사람들이 막 아우성치고 그냥 으쌰으쌰하고 당신 메시아 메시아 막 그러는데 자기도 모르는데 메시아로 쭉 이, 그래서 우리나라 이단들이 그래서 빠진 거예요. 필요 이상으로 어떤 사람을 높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셨다 생각하고 그래야지 어떤 사람을 막 어디 가면 기도받으면 뭐 낫고 그 하나님이 하신 거지 그 사람이 낫게 한 거예요. 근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그 주제, 아이덴티티를 잘 알면요, 우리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아니라고 말할 때는 분명히 아니라고, 아, 저는요 그런 그릇이 못 됩니다. 아, 그런 그릇이 못 되고요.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아닌 것은 yes와 no를 분명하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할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게 맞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서 어디에 기준을 둬야 돼요? 아이덴티티, 자기의 그릇, 자기의 주제, 자기의 정체성을 기준으로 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 더 남았는데 그만할까요? 반주자? 졸려? 어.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모세에 대한 말씀을 해요. 모세. 선택의 기준을 어디에다 둘 것이냐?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믿음으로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거기 줄 그어놓으세요. 잠시 고난받는 것보다는 영원한 것. 그러니까 모세 같은 경우도요, 모세란 말이 물에서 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로의 딸이 무남독녀예요. 그 나일강에 갔다가 그 물에 울고 있는 아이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 삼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애굽 제국의 왕이 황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거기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다 물리치고 자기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현명한 선택의 기준이 뭡니까? 지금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예요.
우선 당장 보이는 육신적인 유익이 아니라, 그런 육신적 플러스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예, 이것이 영적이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이것이 무슨 관계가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이 기준을 잘 두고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까지 해서 일, 이, 삼 시리즈로 했는데, 우리 다문화복음방송 우리 교회 채널에 올라가면 편집해가지고 다 올려놨습니다. 이걸 열 번씩 들으세요. 열 번씩. 인생은 결국은 선택입니다. 선택. 믿음도 선택입니다. 기도도 선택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도 선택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 이전보다 훨씬 나아질 수도 있고 이전보다 훨씬 못할 수도 있어요. 오늘의 선택이 우리의 내일을 결정하는 것입니다.